당신 그거 알잖아. 꽃순이를 아시나요? 내 사랑 꽃순이. 어? 그 꽃순이 노래가 제가 뉴욕에서 그 나이트클럽에서 노래할 때 불러줬는데 이 사람이 오는 날은 나이트클럽 놀러 오는 날은 내가 옥경이를 아시나요? 내 사랑 옥경이, 내 사랑 옥경이. 시끄러워. <laughs> 저거 아까 그럼 당신 찔레꽃 한번 해볼까 또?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초가삼간
오.
그립습니다.
그립습니다. 자주 고름 입에 물고 눈물
자주 몰배돌고 눈물
흘리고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믿을 사람아, 못 믿을 사람아.
열가를
아이 잘했네. 아이 잘했네.
고맙습니다.
요번에 나 디너쇼 할 때 있잖아. 그때 당신이 무대에 나랑 같이 올라가서 옥경이하고 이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
너무 좋겠다 그러면.
한번 같이 불러보자. 왜? <laughs> 한번 해봐. 내가 출연료 줄게. 당신 그럼 연습을 열심히 해.
진짜요?
어? 아. <laughs> 연습을 가서. 어? 야, 희미한 불빛 아래 마주 앉은 당신은 언젠가 어디선가 옥경이하고 같이 옥경이를 한번 불러보고 싶은 거예요.
마주 앉은 당신은 언젠가 어디서 울어도
물어도 대답 없이 고개 숙인 옥경이.
대답 없이 고개 숙인 옥경이.